혹시 안경이나 렌즈 없이 세상이 더 선명해 보이는 순간을 꿈꿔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매일 아침 안경을 찾거나 렌즈를 끼고 빼는 번거로움에서 벗어나고 싶은 분들을 위해 시력교정 수술인 스마일 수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과 전문의 김국회 원장입니다.
요즘에는 라식 라섹보다 스마일 라식을 많이 하던데 스마일 라식이 뭐예요?
영상을 보시면서 비교해 봐 드릴게요. 라식은 절편을 이렇게 만듭니다. 예전에는 이것도 이제 microkeratome이라고 하는 미세각막 절개도로 커터칼로 이제 절편을 만들었었는데, femtosecond 레이저로 뚜껑을 만들어요. 뚜껑을 이렇게 엽니다. 엑시머 레이저로 깎게 되고 이 절편을 덮으면 끝납니다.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날은 좀 불편해요. 다음날 되면 바로 1.0 시력이 나와요. 이것도 이제 회복이 굉장히 빠르고요. 그리고 이제 한 달 정도 그 안약 넣고 그 자외선 차단하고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 단점이 있거든요. 절편이 있어요. 원래 강도로 붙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 2, 3주 정도는 세게 비벼지거나 세게 부딪히거나 하면 절편이 밀려요. 다시 절편을 피는 과정을 진행해야 될 수 있고요. 제가 수술해 드렸던 환자 중에 직업군인이신데 철조망 밑을 지나가다가 철사에 긁힌 거예요. 긁히면서 절편이 밀리고 안에 모래가 잔뜩 껴가지고 오신 분이 있었어요. 세척하고 원래대로 그냥 펴주면 되긴 하지만 불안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절삭 범위가 더 넓기 때문에 각막에 이제 신경들이 지나가거든요. 조금 더 많은 신경 손상이 가해지기 때문에 조금 더 건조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라섹에 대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안에 각막 실질까지 깎아버리거든요. 가장 심플한 형태의 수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수술 시간도 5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거든요. 수술 중에는 아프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이렇게 아무는데 한 3, 4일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간 동안 수술한 다음에 통증이 있고 눈이 시리고 눈뜨기가 어려우시기 때문에 조금 휴식을 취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3, 4일 정도는 쉴 여유를 가지고 하셔야 되고, 이후로 시력이 점점 좋아집니다. 교정량에 따라 회복하는 속도가 좀 차이가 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4, 5일 지나면 일상생활하는데 큰 무리 없고요. 한 2주 정도 지나면 얼추 1.0 부분까지 다 시력이 올라오게 되고, 한 달쯤 되면 이제 완벽한 시력이 됩니다. 그리고 고도근시여서 깎량이 많은 경우에는 한 6개월 정도 관리를 하셔야 되고, 교정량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3개월 정도 이제 관리를 해야 되거든요. 절편이 없기 때문에 라식만 해도 왜 뚜껑이 있잖아요. 손해보는 각막 실질 두께가 한 50마이크로에서 60마이크로 정도 되거든요. 두께에 대한 손실이 없기 때문에 각막이 얇으신 분들 또는 고도근시여서 절삭량이 많으신 분들도 큰 무리 없이 이제 할 수 있는 거고, 각막 내 신경 손상도 적겠죠. 그래서 안구건조증도 라식에 비해서 좀 덜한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휴가 내기도 어렵고 다 바쁘잖아요. 3, 4일 쉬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엄청 크고 3개월에서 6개월 관리를 잘해야 되거든요. 이 관리가 잘 안 되면 각막에 흉터가 남는다든가 근시 퇴행이 발생한다든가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관리가 안 되면 라식이나 이제 스마일 수술에 비해서 각막에 흉터 반응 같은 게 생길 가능성이 좀 더 높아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고려도 수술을 결정할 때 이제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스마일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라식하고 이제 라섹 장점을 합쳐놓은 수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엑시머 레이저로 깎았던 부분을 각막 실질에 조각을 합니다. 레이저로 이제 절개를 하고 절개한 조각을 이렇게 2mm 절개창을 통해서 빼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수술이 벌써 끝나는 거예요. 수술 시간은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이제 걸리는데 각막 표면을 아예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수술 당일날 라식에 비해서 훨씬 편한 부분도 있고 회복도 빠릅니다. 다음날 대부분 1.0 가까이 시력이 나오시고 한 달 정도 자외선 차단하고 안약을 쓰시게 되고요. 라식 수술의 가장 큰 단점이 절편이지 않습니까? 절편이 없기 때문에 충격도 문제가 되지 않을 거고 절삭 범위가 좀 적죠. 그리고 끝에 절개창도 2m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각막 신경 손상도 좀 적을 거고 건조증 유발률도 조금 낮겠죠. 가장 핫하고 가장 많이 하는 수술인 것 같습니다. 이 스마일 수술은 Small Incision Lenticule Extraction이라고 하는 약자로 이제 스마일이라고 하는 건데, 자이스라는 독일 회사에서 비주맥스 500이라고 하는 장비를 14년, 15년 전에 이제 출시를 하였고 상표 등록을 했어요. 스마일로. 이와 비슷한 수술들 모두 스마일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알파 서울안과에서 사용되고 있는 아토스라고 하는 장비는 이제 스마트라고 얘기를 하고, 또 존슨앤존슨 회사의 엘리타라고 하는 장비는 실크라고 하고, 또 이제 짐머사의 G8 장비는 클리어라고 이제 수술명을 명명해 놓고 있거든요. 다 이름은 다르지만 같은 수술입니다.
네, 왜 알파서울안과는 아토스 장비 써요?
아토스 장비가 상당히 장점이 많습니다. 난시축 잡아주는 기능이거든요. 이제 다른 회사들 장비 같은 경우는 시축이랑 난시축을 자동으로 잡아주지 않기 때문에 수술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마킹을 해야 돼요. 눈에 표시를 하고 수술을 진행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오차가 생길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우리가 앉아 있을 때랑 누웠을 때랑 그 안구 위치가 좀 달라요. 누우면 안구가 이제 외회선을 하게 돼 있거든요. 약간 눈이 바깥쪽으로 돌아갑니다. 교정하는 축이 어긋나면 1도 어긋나면 3%씩 난시 교정 효과가 떨어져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그 난시 각도를 정확하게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누우면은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아토스라고 하는 장비는 시리우스라는 장비를 통해서 검사를 하면 한 번에 다 해결이 돼요. 장비가 알아서 홍채라든가 그 혈관 위치를 보고 난시축을 잡아주고 동공의 가운데를 통해서 보는 게 아니거든요.
앵글 카파라 그러는데 환자분들마다 시축이 다 다릅니다. 가운데를 통해서 보시는 분도 있고 동공에서 시축이 많이 벗어나 있는 분들도 있거든요. 무조건 가운데다 놓고 교정을 하면 아무래도 이제 시력 교정의 선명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 빛번짐 같은 게 더 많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타사 장비들 같은 경우는 그거를 일일이 수작업으로 다 매뉴얼로 다 조정을 해야 돼요. 손으로 하다 보면 뭐든 다 이제 에러가 생길 수 있는 거잖아요. 스마일수술 하는 데 있어서 이제 화두가 로우 에너지거든요. 에너지가 너무 지나치게 높게 되면 각막이 더 붓고 각막 혼탁 같은 게 생길 수 있고 합니다. 그래서 회복에 있어서도 에너지를 낮게 쓸수록 회복이 빨라지고 각막 혼탁 같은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낮아지는 거거든요. 아토스 장비 같은 경우에는 60에서 80 사이 정도 이제 사용하게 돼요. 조금 더 이제 회복이 이제 빠르고 각막 혼탁 같은 부작용을 줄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떤 분들한테 이제 좋을까 이제 생각을 해보면 우선 빠른 회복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장점이 있겠죠. 라섹 같은 경우는 이제 3, 4일 정도 회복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비해서 스마일술은 다음날부터 바로 세수도 가능하고 1.0 가까운 시력이 나오기 때문에 바로 업무 복귀가 가능하시거든요. 라식에 비해서 이제 절편이 없기 때문에 충격이 강하지 않습니까? 눈에 충격이 가해질 만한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 뭐 격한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유리할 것 같아요. 수술 후에 건조증에 대한 걱정이 많으신 분들 권유를 드리고 싶고, 절삭량이 많거나 각막이 너무 얇으신 분들은 렌즈 삽입술로 넘어가야 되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라식 수술에 비해서는 조금 더 각막 두께에 대한 유도리가 생기고요. 조금 도수가 높으시거나 각막이 얇으신 분들 충분히 고려해 보실 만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스마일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